자, 그리하여 오십칠 번 오 이하의 두, 자연수, 두 자연수 에이비에 대하여 에프엑스, 지엑스 줬는데 에프엑스는 일단 지엑스랑 곱해져 있어요. 그리고 연속인 거 보여? 그러니까 일단 보고 찾고 가는 거야. 연속. 얘는 연속이야 불연속이야? 몰라. 근데 일이랑 삼 기준으로 함수가 갈려 있어요. 요 사이는 x불 b고 여기는 칠마 b야. 그랬더니 일을 넣어보고 일을 넣어보고서는 확인을 해봤더니 칠 마이너스 b는 일 플러스 b니까 이때 b가 삼이면 얘랑 얘랑 같아져. 그 얘기는 이때 연속이란 얘기야. 두 번째, 여기다가 삼 넣고 여기다가 삼 넣어주면은 삼 플 b는 칠마 b니까 이 b가 살아서 b는 이야. 그러면 또 이때는 연속이야. 근데 둘 다 연속일 수는 있나? 그럴 수는 없는 게 b가, b가 이면서 동시에 삼일 수는 없죠. 그러면 얘네들이 동시에 연속인 경우는 존재하지 않아. 그럼 우린 이 문제는 어떻게 풀어야 되냐? 케이스를 나눠주셔야 되는데 첫 번째, b가 삼인 경우, 두 번째, b가 이인 경우. b가 삼이라면, b가 삼이라면 얘가 연속이니까 그때는 x는 일에서 연속이고 x가 삼에서는 불연속이란 얘기고, b가 이라면 x는 삼에서 연속이고 일에서는 불연속이란 얘기예요. 자, 이거 두 개만 따지면 되나? 사실 뭐도 따지셔야 될까? 지금 에이비가 오 이하의 자연수이기 때문에 이와 삼이 아닌 경우, 즉 b가 일, 이, 삼, 사, 오인 경우 뭐야? x는 일과 삼에서 둘 다 불연속인 경우죠. 요 세 가지 케이스로 나눠서 문제를 풀어주셔야 돼요. 그럼 일 번 케이스에서는 x가 일에서 연속이니까 삼에서 불연속이란 얘기야. 그러면은 f랑 g랑 곱한 건데 얘가 불연속인 지점을 f가 근으로 가지면 되는 거였지. 그 얘기는 여기다 써놓고 갈까? 에프 삼은 영이라는 얘기. 그 다음 두 번째, 이때는 삼에서 연속이니까 일에서 불연속이라서 이때는 에프 일이 영이라는 얘기죠. 그 다음에 일과 삼에서 불연속이라는 얘기는 이때 에프 일도 영이고 에프 삼도 영이어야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 되겠죠. 그래서 이렇게 A 값들을 다 구해주시면 돼요. 그럼 첫 번째는 에프 삼이 영이라면 구 빼기 육 에이 더하기 에이제곱 빼기 a 더하기 일이고 에이제곱 빼기 칠 에이 더하기 십인데 이거 인수분해가 둘 다 되죠. a는 이 또는 오.
그 다음 두 번째, 에프 일이 영이라면 일 빼기 이 에이 더하기 a제곱 빼기 a 더하기 일이 영이어야 하니까 a제곱 빼기 삼 에이 더하기 이가 영이라서 a는 일 또는 이가 되죠. 그 다음 세 번째, 일과 삼을 근으로 갖는 이 차식인 거야. 그럼 두 근의 합, 두 근의 곱을 구해 보셔도 돼요. 두 근의 합은 얼마? 사. 두 근의 합은 사인데 저기서 두 근의 합은 얼마야? 이 에이. 그럼 이 에이가 사고 두 근의 곱은 얼마? 삼. 저기서 두 근의 곱은 a분의 c니까 a제곱 빼기 a 더하기 일은 삼. 이거 두 개를 다 만족시키는 a 값을 찾으셔야죠. 그 이때 a 값은 이고요. 이거 넘어가면은 마이너스 이 되는 거 보이죠? 그럼 a 마이너스 이에 a 플러스 일이니까 a는 이와 마이너스 일이야. 근데 자연수라고 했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은 탈락. 아, 그래서 a가 이면 그때 또 성립. 그럼 총 몇 개일까? b가 삼일 때 에이 이, 에이 오 두 개, b가 이일 때 에이 일, 에이 이 두 개, b가 일, 사, 오일 때 a는 이니까 세 개. 그럼 총 몇 개 나와요? 일곱 개 나와야겠지. 요거
근데 왜 일사오밖에 없어?
일, 이, 삼, 사, 오까지. 오 이하의 두 자연수니까. 이해됐어? 어, 그래서 이제 오 넘는 애들이랑 자연수 아닌 애들은 제껴주시면 되는 거.